아니, 여기 예, 잘생겼다는 얘기죠? 여기 외국인도 계세요. Where are you from? 예. 어디요? 우크라이나에서 오셨어요. 이거 다 이해되세요? 한국말 잘하세요? 아, 90%요? 와, 대단하시네. 아, 뭐, 저도 뭐, 앞에서 얘기했듯이 다 같은 마음이고요. 감사드리는 마음인데, 제가 하나 뭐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 뭐냐면은, 여기 진짜 이렇게 많은 거는 정말 많이, 이게 몇백 석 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꽉 찬 저희도 참 기분이 좋고, 그런 약간 야구장 온 것 같아가지고, 혹시 한번 파도 한번 치는 건 어떨까요? 왜냐면은, 저희한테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도 또, 그때 극장에서 파도도 한번 타봤네 이런 추억 하나 만드는 건 어때요? 자, 저쪽부터. 자, 시.